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이엔플러스, 어, 이엔플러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좀 급등이 나왔어요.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렇죠? 마감을 했는데, 어, 오늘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한 모습으로 굉장히 좀 기분 좋은 상승을 보여줬죠. 어, 진짜 오랜만에 상승이 이렇게 나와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딱 반등 구간이긴 했습니다. 어, 딱 반등 구간이긴 했어요. 반등 구간이어서 반등은 할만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어, 좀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윗꼬리를 달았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불안해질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이엔플러스 오늘 주가가 올라간 이유가 뭐죠? 이 실리콘 음극재. 음, 실리콘 음극재 때문이에요. 실리콘 음극재. 이게 뭐냐면 지금 당장은 양극재 그리고 이 리튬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 실리콘 음극재가 뭐냐면, 어, 충전 속도, 속도 플러스 주행거리. 어, 주행거리 이렇게 올라가요. 기존 이 실리콘 음극재 전에는 흑연 음극재였거든요. 흑연 음극재. 근데 실리콘 음극재가 흑연 음극재보다 그냥 더 좋대. 어, 더 좋다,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실리콘 음극재가 엄청나게 큰, 어, 수혜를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어, 이 실리콘 음극재가 계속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 테슬라가 이 실리콘 음극재를 탑재를 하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엄청나게, 어, 큰 관심을 받았었던 그러한 재료 중에 하나고요. 음, 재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엔플러스도 그래서 오늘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오늘 이슈 나온 걸 보시게 되시면, 자, 이게 나왔어요. 이엔플러스 전기차 충전 오 분 만에 가능하다. 실리콘 음극재 생산 기술 특허 보유가 이제 부각이 됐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전기차 충전 보통 이거 이제 오 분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오 분이 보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충전 기준이에요. 어, 팔십 퍼센트 충전 기준인데 이 오 분 여러분들 봤었을 때 진짜 획기적인 거거든요. 왜냐면 기존에 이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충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긴 사람들은 한두 시간도 걸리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한두 시간. 근데 평균적으로 거의 한 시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어, 굉장히 충전이 어려웠었던, 어, 그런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생산 기술 특허 보유가 부각이 됐다라고 좀 되어 있죠. 그죠? 어, 이 부분을 보시게 되시면, 자, 강태경 이사님 거예요. 어, 이거 아시면 돼요. 그냥 강태경 이사.
강태경 이사가 가지고 있는 특허입니다. 음, 지금 강태경 이사가 이차전지 이 특허만 삼백 개를 넘게 가지고 있거든요. 삼백 개를 넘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강태경 이사가 지금, 어, 글로벌로 따져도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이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음, 그래서 강태경 이사님이 좀 이엔플러스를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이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떻다? 테슬라에서도 관심을 계속해서 주고 있는 그러한, 어, 기술력, 그러한 기술력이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 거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안심을 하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대한 흐름, 이런 흐름을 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초전도체 vs 이차전지 음, 이렇게 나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오늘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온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가 하나가 떴어요. 한 가지 안 좋은 이슈가 떴죠. 초전도체 또 아니다 라는 이슈가 나왔어요. 그래서 초전도체에 대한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이차전지에 대한 수급이 많이 들어와 줬죠. 그죠? 그러면서 오늘 이차전지로 수급이 들어온, 어, 그러한 재료가 뭐였습니까? 자, 음극재였죠. 음극재. 어, 이런 식으로 재료가 들어왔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초전도체가 팔월달 그리고 구월 초 중순까지는 어느 정도 계속해서, 어, 수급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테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느 정도, 어, 이렇게 주가가 바로 올라갈 수는 있으나 좀 어느 정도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당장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죠? 그래서 저도 이엔플러스가 좀 불안하긴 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이엔플러스 딱 볼게요. 이 지분 구조를 보시게 되시면 지금 대주주 지분이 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어, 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유동 주식수가 구십이 점 구팔 퍼센트. 음, 이렇게 있거든요. 자, 이게 어떤 거를 의미를 하면, 하냐면 결론적으로 이 세력들이 있죠. 세력들. 세력들이 움직이기 굉장히 좋은 주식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어, 세력들이 장난치기 좋은 종목 중에 하나다. 어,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무조건 알고 가셔야 돼요. 지금 여기 뭐 주주 변동성 딱 보시게 되시면 강태경 이사님도 있죠. 음, 강태경 이사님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이게 지금 정말 좀 안 좋은 그런 상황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전자공시 가서, 어, 좀 분기 보고서를 볼게요. 분기 보고서를 보면은 자, 이것도 있어요. 전환사채도 굉장히 많거든요. 얘네들이 십구 년부터 해가지고 맞나요? 자, 어, 십팔 년부터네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 이천이십삼 년 자, 유상증자까지. 음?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그죠? 엄청나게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좀 살짝 불안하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자, 하나하나 계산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제가 이전에 한번 계산했었을 때 한 삼천만 주 정도가 돼요. 삼천만 정주, 삼천만 주. 근데 지금 얘네들이 이제 유동 이제 주식을 할 수 있는 게 자, 육천삼백만 주란 말이에요. 그죠? 육천삼백만 주. 그러면은 여기서 육천삼백만 주에서 한 오십 퍼센트를 여러분들 어떻게 되어 있다? 전환 사채. 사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응? 이게 정말 <laughs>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지금 당장 이 사채를 가지고 있으면 주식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매도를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어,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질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이거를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지금 얘네 이엔플러스 주가가 자, 육천구백삼십 원이잖아요. 그죠? 육천구백삼십 원인데 이 육천구백삼십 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전환사채 물량을 한 이 정도에 가지고 있어. 그죠? 그럼 거의 대부분 유튜버들은 여기까지는 떨어뜨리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단, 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어, 맞는 말이긴 해요. 솔직하게 좀 그렇게 보는 게, 어, 좀 백 퍼센트 맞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어느 정도 괜찮, 맞는 말이긴 합니다. 맞는 말이긴 해요. 하지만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하더라도 자, 여기 이런 부분 있죠? 음, 완전 끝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힘은 남아있지 않다라고 좀 저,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이런 부분 남아있지 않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환사채 물량을 너무 많이 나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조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 아니에요. 얘네들은 진짜 재료가 많이 좀 어느 정도 많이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무조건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도 여러분들이 무조건 음, 리스크도 무조건 알고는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어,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이엔플러스를 어떤 식으로 가지고 가고 어떤 식으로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현재, 어, 오늘 금일이죠. 팔월 십칠일. 팔월 십칠일 현재 주가가 좀 어느 정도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면서 좀 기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지금 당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안심하면 절대 안 된다. 여러분들 진짜 대응을 확실하게 하고 들어가야 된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이엔플러스 대응 전략 자료 나와 있죠? 음, 이엔플러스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 공일공 사팔이 팔칠공육 번으로 이엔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어, 문자로 좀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어, 문자로 좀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어, 문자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여러분들 문자를 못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스팸 문자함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스팸 문자함. 이거 스팸 문자함 한 번만 꼭 확인해 주세요. 거의 대부분 스팸 문자함에 들어가져 있거든요. 그래서 스팸 문자함 한 번씩만 꼭 확인해 주시고, 어, 이거 대응 전략 자료 받아 가셔서, 어, 대응 확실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이엔플러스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 방도 함께 오픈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이렇게 정보 제공 플러스 해가지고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해드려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이프로젠 인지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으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이제 실현이 됐고요. 여러분들 누적 수익률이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육십구 퍼센트 정도가 돼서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그러한 텔레그램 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매일같이 단타 종목으로 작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텔레그램 방 여러분들 오픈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상단에 있는 공일공 사팔이 팔칠공육 번으로 숫자 일 번 하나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 참여할 수 있는 이러한 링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링크 받고, 음, 들어오시면 돼요. 음, 들어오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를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이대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